안녕하세요. 금융나침반입니다. 우리가 고금리 대출을 이용하게 되면 저금리로 대환을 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죠. 이렇게 저금리로 대환을 하고자 상담을 받다 보면 이 통대환이라는 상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추천을 받습니다. 간단하게 말해서 고금리 채무를 저금리로 대환하는 상품은 통대환이다, 이거죠. 자, 좀 통대환에 대한 장점을 좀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? 장점 첫 번째, 일단 저금리 대환 목적이 이거니까요. 저금리 대환. 두 번째, 이로 인한 채무를 통합을 하게 되죠. 채무통합. 세 번째, 채무가 통합이 되니까 어떻게 돼요? 대출이 여러 건 있었는데 한두 건은 확 줄어버려. 그럼 어떻게 돼요? 신용 상승이죠. 신용이 상승하게 되죠. 마지막으로 이제 추가 자금까지 구할 수 있다라는 정말 대단한 상품이죠. <laughs> 저금리 대환에 채무통합에 신용등급도 올리지 추가 자금까지 구하지 뭐 이런 상품이 다 있어 라고 하실 수 있는데, 이런 상품이 누구에게나 다 적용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럼 우리나라에 고금리를 쓸 사람이 없죠. 그죠? 근데 하, 이게 쉽지가 않아요. 이게 좋은 상품은 그만큼 자격 조건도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근데 제가 이 통대환에 대한 영상을 많이 올렸잖아요. 별의별 자격 사항들이 다 있는데, 오늘은 자격 조건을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재직기간, 재직기간에 따라서 통대환을 했을 경우에 은행에서 나올 수 있는 대출 상품이 달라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통대환을 이유, 통대환을 하는 이유가 뭔가요? 내가 가지고 있는 이금융권이나 대부업이나 이런 고금리 대출을 은행에 저금리로 대환하는 거예요. 근데 은행에서 대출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이 재직기간이 어떻게 되느냐, 이거에 따라서 상품이 달라져요. 자, 먼저 첫 번째 한번 볼까요? 일단 통대환은 어, 육 개월, 이렇게 개월로 따지면 안 되고, 직장, 직장 건강보험료 있죠? 건보 납부, 납부입니다. 반드시 고지가 아니에요. 납부가 육 회 이하, 아니다, 육 회 이하가 아니라 육 회 미만. 미만은 무조건 불가입니다. 불가. 자, 육 개월, 재직기간으로 육 개월을 말씀드리려고 하다가 생각해 보니까 만약에 일월 이십오일 날 입사하신 분 있어요. 이분들의 경우 유월 이십오일만 지나면 육 개월이 지나게 되잖아요. 그런가요? 이, 삼, 사, 오, 육, 아, 칠월 이십오일이구나. <laughs> 칠월 이십오일만 지나면 육 개월이 지나게 되잖아요. 근데 문제는 이분들은 납부가, 건강보험 납부가 일월 중, 뭐 말에 입사했으니까 이월 빠지고 삼, 사, 오, 육, 칠. 다섯 번밖에 납부가 안 돼요. 대부분의 금융사에서 채무자의 연봉을 책정할 때는 건강보험료 혹은 원천징수영수증, 소득금액 증명 이런 걸로 책정을 하죠. 그러다 보니까 건강보험료 납부가 여섯 번은 돼야 된다는 거예요. 육 회 미만은 안 돼요. 자, 그렇다면은 그래 그래 알았다. 직장 건보가 나는 육 회 이상이 되었다. 그럼 가능하냐 이거예요. 가능은 합니다. 단 조건이 이제 붙습니다. 이건 개인사업장 또는 일반법인 불가. 개인사업장이나 일반법인 회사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어렵습니다. 그럼 누가 가능해? 바로 가능한 분들은 외, 외관법인 또는 상장업체, 코스닥이나 코스피 상장사, 뭐 대기업, 공기업, 그리고 뭐 공무원들. 자, 이분들은 가능합니다. 근데 여기에도 또 단서가 붙어요. 어떻게 보냐? 이분들은 연봉, 연봉이 삼천만 원에서부터 삼천오백만 원 이하이신 분, 여기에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 이하. 연봉 예를 들어서 삼천이요. 그럼 부채가 많아봐야 삼천육백 정도, 이 정도 있을 경우에만 진행을 해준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왜, 왜 개인 사업장하고 일반 법인은 안 될까? 그리고 나머지 외감 상장사들 이런, 이런 분들만 가능할까? 근데 또 거기 왜 연봉은 또 삼천오백, 삼천, 삼천오백 이하이고 부채 비율이 백에서 백이십 퍼센트인 경우에만 되나? 이 얘기는 곧 이걸 적용하는 상품은 새희망홀씨예요. 새희망홀씨.
정부지원자금 새희망홀씨 있잖아요. 일금융권에서 지급하는 거. 이게 적용이 돼 있다면. 그러면 어, 이 사람들도 적용이 되는데 왜 안 된다고 해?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. 적용이 돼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진행해 보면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되더라도 돈 천만 원이나 나오고 말아버리는 경우도 있어요. 굉장히 금액이 적다 이거예요. 안 나오거나. 그럼 은행에서 안 나오거나 적게 나와버리면 어떻게? 다시 또 이금융권 받아야 돼. 햇살론도 받아야 되고 또 이금융권 신용대출도 받아야 되고. 뭐, 뭔 의미가 있어. 하나만 한 짓이지. 그렇기 때문에 개인사업장하고 일반 법인은 제외를 시켜버리고 이 외감 이 이상의 직구는 새희망홀씨를 신청했을 때 연봉이 삼천에서 삼천오백인 경우에는 대출이 새희망홀씨로 삼천만 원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. 못 나와도 이천, 안 그러면 삼천, 이천에서 삼천 사이는 나온다는 거예요. 그럼 부채비율이 백에서 백이십 퍼센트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백이십 퍼센트다, 삼천육백이다. 그런데 삼천이 나왔다 쳐요. 육백 부족하잖아요. 그건 햇살론을 이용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모든 채무를 다 저금리로 대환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이 비율이 높아져 버리면 햇살론에다가 이금융권에 다시 중금리 상품을 또 추가로 이용을 하게 돼요. 난 그래도 괜찮아 라고 하신다면 뭐 상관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저금리로 대환을 하기 위한 목적이라, 목적이잖아요. 목적이. 그렇기 때문에 이 비율로 맞춰져야지 모든 채무를 저금리로 대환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 때문이고요. 사실 육 개월 이상의 분들이 또 진행되는 게 또 쉽지가 않아요. 왜? 부채 비율이 이 정도 나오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. 다 그보다 훨씬 높지. 그래서 이것조차도 쉽진 않은데 이 안에 들어온다면 그래도 한번 도전은 해볼 만하다. 이 내용이고요. 자, 그렇다면은 직장, 직장 건보가 납부로 십이 회 이상이다. 어, 그러면 이제 통대환 가능해야겠네? 그죠? 맞아요. 십이 회 이상인 경우에는 통대환이 가능합니다. 이때는. 그 다른 조건들이 다 맞았을 때요. 또, 어, 나 열두 번 했으니까 나 무조건 돼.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이것도 마찬가지고 다른 조건들이 다른 이 재직기간이 아닌 그 외의 조건들이 다 맞았을 경우에 그걸 말하는 거고. 자, 근데 여기에도 상품이 달라지게 됩니다. 이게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어, 내가 입사일이 이천십구 년도 칠월에 입사를 했어.
이분이 만약에 지금이 아니라 이천이십 년 팔월에, 팔월에 통대환을 진행을 한다. 그럼 어떻게 대출이 나오냐? 은행에서 대출은 됩니다. 돼요. 일 년 이상 되셨기 때문에 돼요. 근데 문제가 이 경우에는 아, 이거 원리금 균등 펜이 어찌 별로 안 좋네. 어째 좀 펜 산 것들이 다 안 좋네. 원리금 균등이 적용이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통대환을 이렇게 문의 주신 분들 중에 어? 이게 뭐 은행으로 많이 가고 저금리로 대환은 되는데 월 납입금액이 별 차이 없네요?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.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통대환을 함으로 인해서 나는 납입금액을 엄청 많이 줄이고 싶어. 지금 납입금액 때문에 죽었거든. 그러니까 월 납입금액을 줄이고자 통대환을 진행을 하는데 가상 저기 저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니까 어? 거기 보면 이자는 줄어들지만 월 납입금이 별 차이 없어. 이자는 줄어드는데 어떻게 어떻게 납입금이 별 차이 없죠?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? 이 은행에서 받는 대출이 원리금 균등으로 나와버린다 이거죠. 원리금 균등이 뭐예요? 원금하고 이자를 같이 납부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비록 내가 예를 들어서 이십 퍼센트짜리 이자를 쓰고 있지만 이게 만약에 팔 퍼센트, 칠 퍼센트 이렇게 적용됐다 쳐요. 그럼 이건 이자만 그렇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. 이자만. 이자만 십몇 프로 줄어들어요. 근데 원금은 그대로 내야 돼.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한 달에 줄어봤자 이삼십만 원이요. 차이가 별로 없어요. 나는 이걸 문의할 때는 내가 진짜 이삼십만 원, 이 몇십만 원만 내기 위해서 그래서 문의를 하는 건데 별 차이가 없어. 여기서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죠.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냐? 은행에서는 대출이 나갈 때 원천징수를 기준으로 합니다. 기준, 소득을. 소득세를 원천징수를 기준으로 해요. 근데 이분은 원천징수가 있기는 하지만 정, 그 정상적인 원천이 아니죠. 왜? 칠월에 입사를 했으니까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. 작년 유월 거에 대한 원천밖에 안 나와요. 그 이전 유월 건 원천이 없다는 거예요. 아니면 이전 직장이라든가. 이전 직장이 또 인정 안 하니까. 그러니까 이제 갑근세로 하는 거예요. 각, 각종 근로소득세로. 그걸로 해버리니까 원리금 균등으로 적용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무조건 원리금이란 건 아니지만 대부분, 대부분이 원리금으로 많이 해요. 만기일시가 잘 안 나와요. 만기일시, 그러니까 즉 이자만 내는 거. 이게 적용이 돼야지 월 납입금액이 확 줄어드는데 이게 적용이 안 돼버리니까 납입금액이 조금 줄어버리고 말아. 그러니까 채무자 입장에서는 아씨 별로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지는 거예요. 지금, 지금하고 별 차이가 없어버리니까.
그래서 이 재직기간이 중요하다는 게 바로 이거예요. 만약에 얘가 예를 들어서 이분이 이천십구 년도, 아니, 십구 년까지도 갈 필요 없죠. 작년, 작년 이천이십 년, 이십 년 일월, 그냥 정확히 일월에 입사했어. 일월에 입사하고 올해 이천이십일 년, 예를 들어서 이월, 이월이 원천 많이 나오니까요. 이월에 통대환을 진행을 하잖아요. 그럼 이분은 만기일시가 적용될 확률이 높아져요. 작년 원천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꽉 찬 게 나오거든. 이렇게 되면 만기일시, 즉 이자만 내는 대출 상품이 적용될 가능성이 더 높아져요. 그럼 이제 채무자분들이 원하는 그거죠. 납입금액을 확 줄여버리는 거죠. 대출을 갚아나, 갚아나가는데 가장 좋은 건 원리금 균등이에요. 원리금 균등. 그래야 내가 원금 조금씩이라도 갚아서 언젠가는 이게 그 만기 때까지 갚으면 대출이 다 없어지니까 그때야 비로소 내가 이 빚이라는 늪에서 빠져나오는 거죠. 근데 만기일시의 단점은 뭐예요? 내가 월 납입금액은 낮게 내지만, 아, 적게 내지만 원금은 그대로 살아있어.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 삼천만 원이 나왔어. 이자만 내면 만기가, 만기가 이 년이라고 치면 이 년 뒤에 그대로 삼천 그대로 있어, 원금은. 내 빚은 그대로란 말이요. 그러니까 대출금 갚는 데는 최악의 상품이에요. 최악의 상품. 그런데 장점은 월 납입금액이 매우 매우 많이 줄어들거든요. 지금까지 이놈의 이금융권이고 대부업이고 이 원리금 그리고 원금하고 이자 같이 납부하느라고 이따만큼씩 한 달에 내다가 통대환이라는 거 알게 돼가지고 이렇게 줄어버리니까 얼마 살맛 나요. 응? 진짜 그러잖아요. 내가 한 달에 이백만 원씩 냈어. 대출가, 대출 낸 거 원금하고 이자 해갖고 이백만 원 냈어. 근데 통대환을 하니까 어머나 어머나 뭐 팔십만 원, 육십만 원 이렇게 확 줄어버린 거야. 아, 얘가 뻥 뚫리죠. 그러면 뻥 뚫려. 씨, 그동안 못 샀던 것도 사고 술도 좀 한 잔 더 먹고, 잉? 좋은 것도 먹고. 생활은 편해져, 생활은. 근데 내 빚은 죽어도 안 없어져. 근데 대부분이 통대환을 신청하신 분들은 이 원리금 균등, 이 원금하고 이자 납부하느라고 매우 매우 힘들었거든요. 정말 힘들었어. 사고 싶은 거 못 샀지, 술 덜 먹었지, 먹을 거 안 먹었지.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이걸 좀 줄여서 조금은 여유, 숨 좀 쉬고 살고 싶어서 그래서 문의 주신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만기일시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근데 만기일시를 받으려면 이렇게 일월 달에 아예 입사를 해서 그 다음 해 원천징수가 나왔을 때 진행을. 아, 이분이 일월이 아니라 이천십구 년. 아, 이거 이러, 이러냐? 이천십구 년도에 뭐 몇 월 달에 상관없죠. 아무 때나 상관 입사했어. 그럼 이월 달에 한다. 그럼 작년 원천이 그대로 나오니까 만기일시를 적용될 확률이 높다라는 얘기죠. 재직기간에 따른 대출. 육 개월 미만 새희망홀씨요. 대부분. 일 년 하지만 꽉 찬 일 년이 아니면 원리금 균등. 작년 거 꽉 찬 원천이 나오면 그때서야 만기일시가 적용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채무자분들도 이 내용을 좀 알고 계시면 좋아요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무조건 통대환 하면은 월 납입금액이 확 줄어드는 걸로만 생각을 하는데 본인의 재직기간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납입금액이 확 줄어들 수도 있고 찔끔만 줄어들 수도 있고, 이거 본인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다만 분명한 것은 대출금을 하루라도 빨리 갚아나가기 위해서는 원리금 균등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알맞다. 원금 균등이 나오면 더 좋아요. 근데 금융사에서는 원금 균등을 취급 잘 안 해요. 정부, 정부 지원 상품 외에는. 왜? 수익률이 원리금 균등이 더 좋거든. 다 장사꾼 놈들이에요. 은행도. <laughs> 금융사 놈들 다 장사꾼 놈들이에요. 어떻게 해서든 수익률 조금이라도 더 남기려고 무조건 원리금 균등을 해요. 하지만 그거라도 그렇게 해서라도 내 원금을 조금씩이라도 줄여나가는 게 대출 빚을 갚는다는 가장 알맞은 상환 상품이다 이거죠. 반대로 최악은 나에게는 여유를 주지만 내 빚은 절대 안 없어지는 만기일시라는 거 꼭 참고하시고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